차집땅 유튜브의 부천대장 A7, A8, 3기신도시 4차 사전청약, 공공분양 수도권 청약 가능, 분양가, 본청약 및 입주시기, 공급규모, 단지배치도, 평면도 등 총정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3기신도시 4차 사전청약 공공분양 단지 중 남양주 왕숙 A1, B1, B17, 고양 창릉 S5, S6, 고양 장항 S1, 안산 장상 A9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천대장 A7과 A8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읽어두시면 사전청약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입주자 모집 공고 및 청약 일정 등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먼저 부천대장 A7, A8의 위치입니다. 지구명은 부천대장 공공주택지구이며 위치는 경기도 부천시 대장동 오정동 일원입니다. 건설 호수는 19,500호이며 계획 인구는 42,900여 명입니다. 사업 기간은 2020년부터 2029년 예정이며 시행자는 한국토지주택공사, 부천도시공사, 경기도입니다. 이번 사전청약이 이루어지는 부천대장 A7, A8의 위치는 좌측과 같습니다. 부천대장은 신혼희망타운 단지도 사전청약 실시되며 해당 단지는 다른 포스팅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위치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업지를 확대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입주 자격 요건입니다. 자세한 입주 자격 요건 조건은 위에 링크해드린 3기신도시 사전청약 4차지구 입주자 모집 공고 포스팅을 참고해주세요. 간략한 입주 자격 요건 조건은 아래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천대장 A7, A8 공공분양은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노부모 부양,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 일반 공급의 경우 자산 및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거주 요건의 경우 4차 사전청약 공고일인 12월 29일 기준으로 거주 기간을 충족해야 합니다. 단 사전청약 당시 거주 중이라면 신청이 가능하고 본청약 공고일까지 거주 기간을 충족하면 됩니다. 지역 우선 공급은 기준에 따라 아래와 같이 공급됩니다. 부천시 1년 이상 거주자 30%, 경기도 20%, 기타 지역 수도권 50%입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의 경우는 아래와 같습니다. 경기도 50%, 기타 지역 수도권 50%입니다. 다음은 분양가 및 단지 배치도입니다. 해당 사업지는 공공분양 단지로 총 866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821세대를 공급합니다.
본 청약은 25년 4월 15일 예정이며 입주 시기는 27년 11월 예정입니다. 추정 분양가는 A7의 경우 59타입 4억 3천만원, A8의 경우 59타입 4억 2천만원입니다. 다음은 단지 배치도입니다. 부천대장 A7은 총 473세대 중 59제곱미터 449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천대장 A8은 총 392세대 중 59제곱미터 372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평면도입니다. 부천대장 A7의 평면도는 아래와 같습니다. 59A 평면도입니다. 59B와 59C 평면도입니다. 다음은 부천대장 A8의 평면도입니다. 59A 평면도입니다. 59B와 59C 평면도입니다. 다음 내용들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천대장 A7, A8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전청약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은 사전청약 전용 콜센터 1670-4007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사전청약 하시는 모든 분들께 좋은 결과 있으시길 차집땅이 응원하겠습니다. 똑똑부동산 블로그 이웃 추가해 두시고 이어지는 3기신도시 4차 사전청약 타 단지들 소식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아래 배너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블로그 이웃 추가가 가능합니다. 차집땅 네이버TV와 차집땅 유튜브에도 4차 사전청약 관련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하고 있으니 구독해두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배너를 눌러 차집땅 네이버TV에 방문하시면 구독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차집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